오늘 가져온 스쿼드는 천오백억, 지금 좀 떨어져서 천삼백억인데, 자, 가성비 스쿼드 양발 방탄 스쿼드입니다. 급여 이백오십 딱 채웠고, 우리 스트라이커 부트라게뇨, 개인적으로는 좀 빠른 친구 쓰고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요. 스피드는 일단 다 공격진 스피드 좀 빠른 걸로. 그래서 제비랑 부트라게뇨랑은 그냥 취향껏 쓰면 됨. <clears throat> 그리고 패스 좋은 애들, 북미들 다 양발. 수미도 뭐 패스는 정말 괜찮은, 역시 양발. 워커가 이제 풀더백으로 속도도 빠르고 수비도 괜찮고, 알라바는 뭐 중간은 해주는 것 같은, 속도 빠르고 크로스 좋은 친구들.
모드리치인데요. 아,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왜? 뭐 문제 있나?
빠르게 움직이는 페드로. 자, 패스 플레이가 잡아놓고 슛! 결국은
그렇지. 좀 더 높은 그런 성능까지 내기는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뭔가 쓸만하다? 양발도 많아가지고. 근데 아, 풀백은 너무 별로였어. 근데 센터백 오니까 확실히 더 좋아. 아, 지금 여기요? 바란, 아. 아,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풀백 크로스 스탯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풀백 쓰는 거 보는 거 중에 크로스 진짜 많이 보는데,
페드로 언제나 측면에서 번뜩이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니까 이래서 이래서 크로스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알라바가 크로스가 별로야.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알바.
자, 슈팅까지 가나요?
와우, 됐다. 로켓 발사인데?
자, 좋은 패스 줘 때렸어요. 키퍼 멋진 다이빙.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정신 차려! 아니, 얘 왜 이렇게 헤딩 잘 타?
루카 모드리치 크로스 올립니다.
<laughs> 아니, 아니 넣을 건 못 넣고 이상하게 넣는 건.
따라갑니다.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니.
아, 그대로 슛! 찬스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지랄.
네. 슛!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
에우제비우 올려줍니다.
오케이.
엄청난 활동량 대단하죠.
아, 첼시 진짜 사기네, 사기.
마이클 에시앙의 활동량 정말 대단하고요. 마무리 능력도 좋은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보입니다. 슛!
어, 잡을만한데?
자, 찬스입니다.
네가 이길 줄 알았어.
열렸습니다. 모드리치.
그렇지!
자, 우리나라에서는 마이클 에시앙이라는 이름이 굳어졌지만 사실 가나 현지에서는 마이클 에시엔이죠.
넌 못 지나간다.
그렇죠. 영어를 쓰는 가나의 이름으로는 마이클 에시엔인데 프랑스 리그에서 활동하면서 또 에시앙으로 돌렸죠.
어, 이거? 이게?
에시앙 입에 붙어.
자, 돌파가 됩니다.
아니, 아, 아씨, 아, 잘, 키 잘, 키 잘못 눌렀다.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왜 이러지?
골키퍼. 하지만 오 분이면 어떤 드라마든 충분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동점 상황을 깰 수 있을지.
제트에스. 그렇지! 씨!
들어갑니다. 경 동반구는 에시앙.
아, 씨. 아, 조금만 고치면 되는데. 그렇지, 지지.
아.